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. 오늘은 유월 이일입니다. 음, 이오스 가장 중요하죠. 오늘은. 예, 이오스가 지금 현재 오전 여덟 시부터 한 오십 분 남았네요. 예, 오십 분 이후에 예, 실시간으로 방송한다고 합니다. 뭐가 나오는지 그걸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전 다른 일을 하러 갈 겁니다. 어, 현재 지금 삼십만 원도 인출 완료했고요. 거래내역은 어저께 일부 좀 매도가 되고, 예, 출금한 이후로 매도가 좀 되고요. 뭐 어젯밤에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매수도 좀 되고, 또 지금 매수가 좀 되고 있네요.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발표 전이니까, 예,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, 예, 뉴스 전에 예, 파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제 아침에 걸어둔 거 좀 많이 사지고 있네요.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뭐 별다른 건 없고, 이오스가 좀 움직임이 있고요. 그리고 중국 코인들, 뭐 트론, 퀀텀, 비트토렌트 이런 게 좀 많이 움직이네요. 이런 상황입니다. 현재 지금 프리미엄은 일 퍼센트 아주 깔끔한, 예, 프리미엄이 있네요. 지금 비트맥스는 팔천오백 선에서 지금, 어, 횡보하듯이 천천히 흐르면서, 어, 흐르는 건 아니고 천천히 가면서 지금 진행 중이고요. 오늘의 가장 큰 이슈는 뭐 누가 뭐래도 이오스죠. 어젯밤에 이오스가 이제 텔레, 이오스의 텔레그램 방에 댄 라리머가 한 얘기가 있는데, 뭐 오전 여덟 시부터 오늘, 그러니까 즉 앞으로 한 오십 분 뒤에 시청할 수 있고, airdrop 없고, 어, 중대 발표 내용을 발송하지 않았더라, 뭐 이런 내용입니다. 한 시간 전인가, 예, 블룸버그에서 결국 이제 이오스 내용을 살짝, 어, 보여주긴 했는데요. 예, SNS 애플리케이션 VOICE라는 거라고 합니다. 요게 뭔지 한번 또 지켜봐야겠네요. 근데 어차피 뭐 실시간 봐봐야 소용없고, 한 점심 먹을 때쯤 되면 사람들이 정리해가지고, 어, 내용이 포스트가 올라오지 않을까 합니다. 그럼 그때 그 보면 되겠죠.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과연 뉴스에 팔만한 것인가, 아니면 뉴스를 타고, 어, 이제 내일 오전 월요일 날 아침에 비트코인 상승을 저는 이제 기관들 때문에, 공매수 때문에 예상을 하고 있는데, 그때 과연 이오스가 같이 순풍을 타고, 어, 현재 만 원에서 그 이상 정말 눈에 띌 만한 상승을 보일 것인가, 아니면 발표 내용이 형편없어가지고 사람들의 기대가 꺾여서 다시 추락할 것인가, 뭐 그거는 봐야겠죠. 음, 뭐 이 정도인 것 같네요. 오늘은 아주 깔끔하게 짧게 끝내겠습니다. 부디 점심에 밥 먹을 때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하네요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이오스 홀더분들 수익 많이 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